음, 깜짝이야. 자넨 누군가? 음, 여기까지 온 거 보니 신령굴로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군. 신령굴은 사람을 좋아하는 악귀들이 있는데 괜찮겠나? 하하하하, 역시 이럴 줄 알았어. 그럼 이건 어떤가? 악귀들이 괴롭히지 못하게 보호해 줄 테니 나를 도와주겠나? 고맙네. 하... 신령굴에는 아름다운 호수가 있다네. 내가 이 동굴을 지키다 잠든 사이 악귀들이 신령의 눈물을 훔쳐서 도망갔다네. 그때부터 호수가 빛이 나지 않아. 이걸 다시 찾아서 제자리에 가져다 놓아야 한다네. 우선 악귀들이 자네를 괴롭히지 못하게 몸속으로 들어가겠네. 자, 이제 들어가 보자고. 아름다움을 보존하기 위해 사람의 출입을 막은 미개방 동굴인데 자네도 나 덕에 아주 좋은 구경하는 거라네. <laughs> 이 동굴은 석회동굴이라네. 석회동굴은 석회석이 지하수를 만나 녹으면서 땅속에 굴이 만들어져 계속 성장한다네. 지하동굴은 빛이 없어 기상현상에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항상 비슷한 기온과 습도를 유지한다네. 아직 동굴을 보고 놀라기엔 이르네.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세. 저기 보이는 종유석처럼 석회석 동굴엔 다양한 동굴 생성물이 나타난다네. 종유석, 석순, 석주 등 모양이 아주 특이하고 재미있지. 빗물이나 지하수에 잘 녹는 석회암 덕분에 이렇게 멋진 동굴이 될 수 있었다네. 너무 아름답지 않은가? 조금 더 들어가면 신령의 호수가 나타난다네. 들어가 보세. 바로 여기가 신령의 눈물이 있던 호수라네. 원래 이보다 더 아름다운 호수였는데. 하, 호수를 원래대로 되돌리기 위해선 꼭 신령의 눈물을 찾아야 하는데 도대체 어디다 숨겨놓은 것인지 모르겠네. 우선 조금만 더 돌아다니면서 한번 찾아보세.
땅이 갈라지고 있어. 조심하게. 꽉 잡게나. 으아! 으아! 괜찮은가? 몸은 괜찮은 것 같은데. 저건 설마? 저게 바로 신령의 눈물이라네. 호수에 다시 놓으러 갑세. 악귀들이 이상한 수법을 쓴 것 같군. 빨리 출발하세. 위에서 종유석이 떨어지고 있다네. 조심하게. 뭐지? 이 땅울림은? 피할 곳도 없겠어. 뒤로 돌아가자고. 안 되겠다. 내가 길을 만들어주겠네. 꽉 잡게나. 눈물이 일렁이고 있다네. 호수 근처인 것 같군. 저기! 호수에 신령의 눈물을 던지게나! 자네 덕분에 드디어 신령의 호수를 원래대로 돌려놓을 수 있었다네. 정말 고맙네. 다음에 다시 찾아온다면 더 깊은 곳까지 구경시켜주겠네. 잘 가시게. 잘 가시게.